내가 이쪽에 좋은 사람들 좀 찍고.
아니, 그만 좀 찍어.
아니,
모델로.
난
많이 따로 직사가 오늘 두 명이나 돼가지고. 직사가 오늘 두 명이나 돼가지고. 저작권 침해야.
아니 그러니까 2월달
응?
곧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후배님들 핸드폰 진동이나 꺼주셔서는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2019년 정기총회 및 신년 인사회 제16, 17대 서울동창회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거 같이 앉으면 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행사를 진행할 강릉제일고등학교 서울동창회 사무총장 35기 임홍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고향 소식과 선후배님 및 동료들과 따뜻한 정을 최대한을 느끼시고 가실 때 선물도 준비하였사오니 아무쪼록 끝나는 자리를 함께 하시어 고향의 정을 마음껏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자, 응원가 606호 준비! 자, 지금부터 식사를, 자, 자리에 계시면, 자리에 앉아 계세요. 자리에 앉으시면 식사를 갖다 드립니다. 지금 현악 사중주 연주가 있겠습니다. 자, 연주하시는 분은요, 바이올린 김유지, 첼로 이나래, 바이올린 김선희, 비올라 조아람 공연을 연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